사연댐은 하루속히 개방이 돼야 됩니다. 여러 가지 설도 읽혀져 있고 스토리의 보고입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용말바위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장수가 말을 타고 뛰어내렸다 하는 그런 설이 얽혀져 있는 것이고, 그 아래에 있는 병풍바위는 지금도 많은 사람 여기를 다녀간 선인들이 제2 암각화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 곳이다 하는 그런 곳이고, 그 다음에 이 자리는 바로 세연마을의 주민들이 옹기종기 초가집을 이루고 살는 곳입니다. 고래등, 예. 반구대 장생포에서 올라오던 기생고래가 좌초를 해서 저렇게 침몰을 한 고래등도 있고, 사연댐은 그야말로 지상낙원입니다. 하루속히 대곡천을 살리기 위해서 댐을 헐고 힐링 코스를 만들어야 됩니다. 여기는 들어오기만 해도 참 아주 편안하고 힐링이 되는 곳이에요. 또 여기에 이래 보세요. 이런 모래 둔턱에는 마치 꼭 고래, 공룡알 같은 이런 신비로운 바위나 돌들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.